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이어서 사백십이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십이 장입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여호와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욥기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하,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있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아멘. 욥은요, 친구들에게 위로받지 못하는 슬픔을 토로하고 친구들에게 자신의 의로움을 부르짖습니다. 이것은요, 단순한 그런 자랑이나 교만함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지금 고통 가운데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친구들을 향한 절규였고 도와달라는 간절한 외침으로 보아야 됩니다. 욥은 그렇게 친구들에게 자신의 심정을 호소하다가 하나님께 시선을 돌립니다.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삶의 고됨을 토로하기 시작합니다. 욥은 하나님께 인생의 수고를 한탄하면서 자신을 돌아봐 달라고 요청하죠. 욥의 호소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고 그 내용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욥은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고난과 그 고통의 무게를 헤아려 주지 못하는 친구들을 향해서 자신이 느끼고 있는 이 극심한 고통과 깊은 슬픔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요, 먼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이 고난 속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네 가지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힘든 노동을 계속해야 되는 인생의 날, 품꾼의 날, 해질녘을 기다리는 종의 시간, 삯을 기다리는 품꾼의 시간이 바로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자신의 인생은 그러한 인생의 고통을 모든 시간 동안 받고 있다라고 그렇게 털어놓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겪고 있는 육체적인 고통은 아주 심각한 상황이라면서 탄식하죠. 구더기와 흙으로 뒤덮여서 터져나가고 있는 이 피부에 대한 한탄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인간은 항상 고난과 고통 속에서 쉼과 평안을 소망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창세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담을 향해서 선포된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죄인의 인생에서는 결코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없다는 진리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고난과 고통이 인생의 본질이라는 사실은 욥은 온몸으로 직면하고 있었던 것이죠. 사람이 양식을 얻기 위해서는요, 하루 종일 노동에 시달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낮에 이렇게 일터에서 수고한 사람들에게 밤은 유일한 안식의 시간이 되어줍니다. 사람은 누구나 밤에 안식함으로써 체력을 회복하고 또다시 노동을 감당합니다. 그런데 욥은 인생들이 기본적으로 누리는 이러한 안식조차 자기에게 주어지지 않음을 비판합니다. 그는 낮이나 밤이나 고통의 한복판에 놓여 있다고, 특히 육신의 질병 때문에 잠을 이룰 수 없는 밤이 계속 이어진다고 비관하고 탄식하지요. 욥은 사람에게 안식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요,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탄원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안식 없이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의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죄인들에게는 참된 안식이 없습니다.
시편 저자는요, 화살처럼 빠르게 지나가는 인생에는 수고와 슬픔만이 있다는 탄식의 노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욥이 자신에게 안식을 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한 것이죠. 우리에게는 하나님 안에서 경험할 수 있는 참된 안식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사람에게 참된 쉼을 약속하셨죠. 오직 예수님께 나아가 그분의 멍에를 맬 때 우리는 지금까지 결코 경험하지 못한 참된 안식을 누릴 소망이 있습니다. 욥처럼 하나님의 안식을 기대하며 안식의 주가 되신 예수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욥은 계속해서 인생의 허무함을 고백합니다. 그에게 생명은 바람이나 구름 같은 것이기에 자신은 스올을 향해 사라질 운명이라고 탄식합니다. 욥은 인생의 유한함과 허무함을 한탄하고 있죠. 인생은 너무나 빠르게 흘러가고 순식간에 사라져버릴 것이기에 하나님이 속히 도우셔야 한다고 호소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자신이 겪고 있는 이 고난을 없애주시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 시기가 너무 늦어져서 자신의 덧없는 인생이 더더욱 짧아질 것을 안타까워했습니다. 욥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정말 짧습니다. 마치 화살이 날아가듯 인생의 시간이 날아가 버리죠. 이처럼 짧은 인생이 허무하지 않게 끝나지 않는 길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뿐입니다. 욥은 무한하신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을 찾아와 주시기를 바랬습니다. 이러한 간절한 소망이 모든 인생에게 필요합니다. 무한하신 하나님과 동행할 수만 있다면 짧은 우리의 인생도 영원한 삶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짧은 인생 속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석 같은 선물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이 다 가기 전에 우리 자신의 이런 유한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욥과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죽음과 멸망이 아닌 참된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가 이 새벽기도 시간 여러분들의 입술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욥의, 욥의 고난이 정말로 더 심각했던 것은 그가 고백했던 것처럼 희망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이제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요. 회복할 희망도 없이 자신의 시간이 지나가고 있음을 탄식했습니다. 다시는 자신의 능력으로 행복을 볼 수 없을 것이라는 절망이 가득합니다. 자신은 망했고 영원한 소망이 없다는 이러한 생각이 그를 더욱 힘들게 만들었고요. 욥은 지금 고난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 곧 소망 없는 고난의 터널에 내던져져 있었던 것입니다. 욥의 탄식과 고백은요, 지금까지는 친구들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칠 절에서 처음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탄식을 내뱉고 있습니다. 결국 자신이 은혜를 구해야 하고 도움을 청해야 되는 대상은 친구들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욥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고통과 슬픔만 가득할 뿐 소망이 없음을 아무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그들에게는 답이 없다는 사실을 앞에서 너희는 친구를 팔아넘기는 자들이라고 외치는 절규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려는 유혹을 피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탄식과 기도는 오직 하나님께로 향해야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능력을 정확히 알고 있는 욥에게 소망이라는 단어는 도저히 붙잡을 수 없는 단어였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소망과 희망을 이야기하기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판도라의 상자에 남겨진 희망이 헛된 희망일 수밖에 없는 것은 죄인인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욥은 이제 희망 없는 자신의 삶에 대한 탄식을 하나님께 쏟아놓은 것입니다. 욥이 탄식한 것처럼 인생은 어떻게 보면 그렇게 허무하기가 짝이 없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만만하지도 않죠. 그런데 극심한 고난까지 닥친다면 우리 힘으로는 버틸 재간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탄식과 한숨을 온전히 들으시기에 우리는 끝까지 버틸 수 있는 것이죠. 참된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은 참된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그래서 참된 소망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참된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절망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헛된 것이 아닙니다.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확신하는 것이죠. 어떤 상황에서든 주님을 의지함으로 소망을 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면서요, 참된 안식과 영원한 생명을 소망합니다. 인생의 가장 큰 소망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소망 없는 세상의 방법을 버리고 생명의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와 참된 구원의 은혜를 넉넉히 맛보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다시 한번 깨달으며 이 시간 엎드립니다. 욥처럼 친구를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 수많은 한탄과 소망을 가지는 우리의 연약함들이지만 결국 욥이 하나님을 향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 새벽 기도하는 시간, 세상을 향하던 나의 기대와 소망이 하나님께로만 향할 수 있는 방향의 전환이 이루어지도록 우리 안에 은혜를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 살 수 있다는 것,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 되신다는 것, 나의 모든 삶의 주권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더 깊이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의 잇대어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심을 신뢰하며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